그렇게 선생님 댁을 나와서 박람회장으로 갔어요. <laughs> 여자 옷으로 갈아입고요. 보기 좋게 망했죠. 들어가 보지도 못했으니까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은 도미니카 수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학생들에게 고등수학을 가르치면서요. 저에겐 선생님이라는 자리가 가장 잘 어울리는 곳이었는지도 모르겠네요. 선생님, 전 여전히 꿈을 꿔요. 내 꿈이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아도 그 꿈이 또 누군가의 꿈이 되고 또 누군가의 꿈이 된다면 언젠가는 지금과는 다른 미래가 펼쳐질 테니까요. 어쩜 우린 모두 꿈이라는 옷 한 벌을 걸치고 사는 게 아닐까요? 뒤돌아 가만히 걸어온 길을 호흡을 가듬고 돌이켜보면 한 조각 후회와 한숨이 서글픈 눈물로 흘러 영원할 것만 같은 시간은 언젠가 멈춰도 모두 기억할 당신의 음악 영원하리 영원히. 상처와 외로움 그 속에서 피어난 당신의 그 꿈이 내가 꾼 꿈이 이어져 영원하기를. 선생님, 이제 편히 쉬세요. 선생님의 음악은 영원할 거예요.